안녕하세요. 이번 아틀라스 강의를 맡은 일팔학번 이호준입니다.
이공학번 신재용입니다.
일단 순서는 첫 번째 기초운동학 용어를 첫 번째로 설명하고, 두 번째로 뼈, 세 번째로 근육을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기초운동학 용어를 설명하는데, 우리가 몸에서 움직임을 설명할 때에는 세 기본면에 근거해서 설명을 하게 됩니다. 시상면이라고 해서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몸을 왼쪽과 오른쪽으로 나누는 면, 이마면, 이마면은 몸을 앞과 뒤로 나누는 면, 수평면은 몸을 위와 아래로 나누는 면입니다.
네, 움직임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어, 일단 움직임 그림과 보이는 것 같이 굽힘, 폄, 가쪽 돌림, 안쪽 돌림, 돌림, 아니, 돌림, 내밈, 들임, 아, 올림, 내림, 네, 벌림, 모음, 안쪽 번짐, 바깥 번짐, 발등 굽힘, 발바닥 굽힘, 맞섬, 물리, 물리, 물러섬이 있습니다. 네, 이거는 네, 다 암기하기 힘드니까 네, 굽힘이랑 폄, 어, 돌림, 모음, 네, 올림, 내림, 벌림, 모음 정도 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뼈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위에서부터 설명하면은 머리뼈가 있고, 그 다음에 양승원님께서 발표하셨던 빗장뼈, 그리고 이 빗장뼈와 이어진 어깨뼈, 그리고 어깨뼈에서 밑으로 팔로 이어지게 되는 위팔뼈, 그리고 김진영님께서 발표해 주셨던 노뼈, 자뼈가 있는데, 혹시 노뼈, 자뼈의 순서도 아시나요, 김진영님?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노뼈, 자뼈는 노뼈가 어, 쉽게, 쉽게 알려면 노뼈가 노출되어 있는 뼈라고 해서 위쪽을 바라보는 뼈가 노뼈고 아래쪽에 있는 뼈가 자뼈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게 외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밑에 손에 이어지는 손가락뼈가 있고, 복장뼈는 우리 어, 심장 조금 명치 위쪽 부분에 있는 뼈가 복장뼈, 그리고 갈비뼈, 척추, 엉덩이를 이루는 볼기뼈, 그리고 다리로 이어지는 넙다리뼈, 무릎뼈, 정강뼈, 종아리뼈, 그리고 발에 있는 뼈들이 있습니다.
일단 무축성 관절인데 이 그림은 어, 회전축이 없는 관절이고 운동성이 낮고 미끄러지는 운동을 합니다. 네, 그리고 손목뼈, 발목뼈 사이의 관절과 건재 관절에 있습니다. 어, <clears throat> 그리고 경첩 관절은 일축성 관절이며 축이 한 개인 관절이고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팔꿈치, 무릎, 지결, 지절간 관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 이 그림은 중쇄관절 일축성 관절입니다. 축이 한 개인 관절이고 한쪽 방향으로 움직이고 환추와 축추, 노뼈와 자뼈, 정강뼈와 종아리뼈의 접점 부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 그림은 타원관절, 이축성 관절입니다. 축이 두 개인 관절이고 두 종류의 회전 운동을 하고 손목관절, 중수지절 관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그림은 가장 중요한 안장관절, 이축성 관절입니다. 네, 여러분 시험을 잘 보시고 싶으시면 이것만 외우시면 됩니다. 아, 이게 시험에 무조건 나오거든요. 네. 일단 축이 두 개인 관절이고 두 종류의 회전 운동, 굴곡과 신전, 외전과 내전, 엄지손가락 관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랑 이 안장관절은 진짜 무조건 시험에 나오니까 그냥 암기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이 그림은 절구관절, 삼축성 관절입니다. 축이 세 개인 관절이며 세 종류의 회전 운동, 견관절, 고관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제 근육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할 건데, 근육은 너무 다 설명하면은 어렵고 이해가 안 되니까 가볍게 어떤 역할을 하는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큼직한 근육들로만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등세모근은 우리가 옛날 용어로는 승모근이라고 알고 있는 근육입니다. 이 승모근은 위, 위에 있는 섬유, 그리고 중간 섬유, 아래 섬유로 나눠서 설명하게 되는데, 위에 섬유는 어깨 갈비 관절에서 어깨뼈를 위쪽으로 올리고, 중간 섬유는 어깨 갈비 관절에서 어깨뼈를 뒤로 당깁니다. 그리고 아래에서는, 아래, 아래 섬유에서는 어깨 갈비, 갈비 관절에서 어깨뼈를 아래쪽으로 내리게 됩니다.
네, 이 그림은 앞톱니근이고, 네, 작용은 첫 번째로 어깨 갈비 관절에서 어깨뼈를 내밀고, 두 번째로는 어깨 갈비 관절에서 어깨뼈를 위쪽으로 돌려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깨 세모근은 옛날 용어로는 삼각근이라고, 우리 그 운동 많이 하는 친구들은 어깨뽕 할 때 많이 운동하는 근육입니다. 이 근육도 세 가지 섬유로 나눠서 하게 되는데, 앞에 근육은 팔을 굽히고, 중간 근육은 팔을 벌리고, 뒤에 근육은 팔을 피게 됩니다.
네, 이 그림에서 보이는 것 같이 이 근육은 넓은 등근이고, 첫 번째 작용은 어, 오목 위팔 관절에서 팔을 모으고, 두 번째로 오목 위팔 관절에서 팔을 펴고, 세 번째로 오목 위팔 관절에서 팔을 안쪽으로 돌리는 작용을 합니다.
이게 이제 시험에서 좀 자주 나오, 자주 출제되는 근육인데, 여기에 있는 근육이 어떤 게 있는지 정도는 외우면 좋습니다. 먼저 어깨뼈에서 어깨뼈 뒤에 자기 등에 있는 어깨뼈를 만져보시면 튀어나온 부분이 있을 겁니다. 등 쪽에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을 가시라고 하게 됩니다. 이 가시 위에 있다 해서 가시 위근, 그리고 가시의 아래에 있다 해서 가시 아래근, 그리고 작은 원근, 어깨 밑근, 이 네 가지 종류가 돌림근 띠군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팔꿈치 굽힘 근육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이는 것 같은 근육이 위팔 노근, 이, 이 근육은 위팔근, 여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두라고 불리는 위팔 두갈래근, 위팔 두갈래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립근이라고 하는 이 척추 세움근 근에는 엉덩갈비근, 그리고 가장 긴 근, 가시근이 있습니다.
네, 그림에서 보이는 것 같은 근육, 이 근육은 시험에도 가장 진짜 많이 출제되고 네, 중요한 근육입니다. 목빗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 작용으로는 척추 관절에서 목을 굽히고 척추 관절에서 목과 머리를 반대쪽으로 돌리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꼭 출제되니 시험에 네, 꼭 암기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복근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근육들은 네 가지 근육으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 먼저 가장 안쪽에서부터 배 가로근, 그리고 그 다음 배 속빗근, 그 다음 배 바깥빗근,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식스팩이라고 알고 있지만 원래는 에잇팩이 맞는 표현인 배 곧은근이 있습니다.
네, 엉덩 허리근이라는 근육인데 엉덩 허리근은 큰 허리근과 엉덩근의 네, 그 두 개를 합쳐서 만, 어, 만들어진 근육으로 네, 여기가 엉덩근, 네, 여기가 큰, 큰 허리근입니다.
그다음 큰 볼기근은 이제 볼기근이라고 해서 우리가 엉덩이를 이루고 있는 근육이 세 가지로 큰 볼기근, 작은 중간 볼기근, 작은 볼기근으로 나눠지게 되는데, 먼저 큰 볼기근은 엉덩 관절에서 넙다리를 펴게 됩니다.
네, 이 근육은 중간 볼기근, 이 근육은 작은 볼기근이라는데 어, 중간 볼기근은 어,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네, 한 유형 중 하나인데 네, 그 이유는 네, 뒤 슬라이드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그림에서 보이는 것 같은 근육은 넙다리 근막 긴장근이고 네, 줄여서 티에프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작용으로는 엉덩 관절에서 넙다리를 굽힌다, 엉덩 관절에서 넙다리를 벌린다, 엉덩 관절에서 넙다리를 안쪽으로 돌리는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넙다리 빗근입니다. 앞에서 설명했던 넙다리 근막 긴장근과 같이 작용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세 가지를 가지고 있는 근육들은 시험에서 출제가 자주 됩니다. 먼저 첫, 넙다리 빗근의 작용은 첫 번째로 넙다리를 굽히고, 두 번째로 넙다리를 벌리고, 세 번째로는 넙다리를 가쪽으로 돌리게 됩니다.
네, 이 보이는 것 같은 근육을 뒤넙다리 근군이라고 하는데 이 근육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반막근, 반힘줄근, 넙다리 두 갈래근이 있습니다. 이 근육 세 가지는 네, 시험에 굉장히 많이 출제되고 네, 무조건 출제되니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용으로는 무릎 관절에서 다리를 굽힌다, 엉덩 관절에서 넙다리를 편다. 네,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무릎 관절, 엉덩 관절.
그리고 전에 설명했던 뒤넙다리근 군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름으로 햄스트링 근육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설명한 근육은 넙다리 네갈래근 군으로 어, 그, 이 네 가지가 넙다리에서 근육을 이루고 있다고 해서 이 붙게 된 이름입니다. 어, 옛날 이름으로는 대퇴사두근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 네 갈래근은 작용으로는 무릎 관절에서 다리를 펴게 됩니다.
네, 종아리 세 갈래 근군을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이는 것 같은 근육은 장딴지근, 여기서 보이는 것 같은 근육은 가자미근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종아리 세 갈래 근군이라고 하고, 작용은 발목 관절에서 발바닥 쪽 굽힘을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일단 저희가 설명할 것은 끝났고 퀴즈를 낼 건데 또 저희가 설명했던, 네, 강조했던 부분을 네, 퀴즈로 내겠습니다. 네, 일 번 시상면에 대응하는 축은? 네,
어, 어, 이거 약간 설명해드리자면 시상면, 이마면, 가로면이 있었는데 이 면을 어, 기준, 면을 대응하게 되는 축이 있게 됩니다.
대응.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네, 대답해 주시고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가로축? 가로축 아닌가요?
어, 아, 아닙니다.
틀렸습니다.
네. 네, 찍어도 좋습니다.
네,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네. 어려워서.
이마축?
네?
네, 이마축 맞습니다.
어, 굉장히 똑똑한 친구네요.
그 두 번째, 중간 볼기근의 약화 시 일어날 수 있는 증후군은?
트렌델렌버그 증후군.
아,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햄스트링, 뒤넙다리, 뒤넙, 뒤넙다리, 넙다리 근군을 이루는 근육 세 가지 혹시 기억하셨나요?
그리고
이거는 못 외우셨을 것 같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루는 근육 세 가지는 반막근, 반힘줄근, 넙다리 두 갈래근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제가 설명드렸던 돌림근띠군을 이루는 근육 네 가지, 혹시 한 개씩이라도 기억나시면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르시는 걸로 알고 가시 위근, 가시 아래근, 작은 원근, 어깨 밑근입니다. 네, 이 네 가지는 진짜, 진짜 졸업할 때까지 나오니까 네, 꼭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섯 번째 문제로 빈칸에 들어가 있는 뼈를 채워주시면 되는데 한 개라도 아시는 거 있으시면 네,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맨 위가 빗장뼈고, 그 다음이 종자뼈고,
네, 맞습니다.
어떤 뼈요?
종자, 아, 복장뼈요, 복장.
네네.
네, 복장뼈 맞고요.
그 다음이 노뼈, 자뼈.
네.
네. 그 밑에 거는 혹시 아시는 분 없으세요?
자뼈요. 자뼈 아닌가요?
네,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퀴즈가 모두 다 끝나게 됐습니다. 혹시 이제 저희 발표한 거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시거나 뭐 학교 생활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질문해 주셔도 됩니다.
저 그 학교 처음 갔을 때요.
음.
그 분위기 어땠는지 좀 궁금해요.
동기들끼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 네.
어, 일단 그 오티라는 걸 원래 하거든요. 이월 달에 처음에 들어오면. 거기서 원래 좀 되게 어색한데 하룻밤 자고 좀 친해지고 학기 초반에 솔직히 어색한데 어, 청주, 그러니까 기숙사나 자취로 만약에 청주 친구들 많이 사귀고 과 친구들 많이 사귀면 네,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케바케긴 한데.
어, 그리고 작년 제 기준으로는 저도 아마 일 학기 때는 비대면하고 그리고 이 학기 때 기능해부학 실습이 잠깐 있어서 이제 그때 나오게 됐는데 그때 친구들 처음 얼굴 처음 보고 다 인사하고 되게 어색한데 어, 같이 술도 마시고 여러 번 만나면서 친하게 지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사귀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어떻게든 다 친구 만들고 사귀는, 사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궁금한 거 뭐 없으실까요?
어, 저 그 과 동아리에 물리치료학과에 그 동아리 있잖아요.
네네.
거기 혹시 이 학년 때도 들어갈 수 있나요?
네, 그 어떤 뭐 슬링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네네네.
들어갈 수 있는데 그 동아리가 그래도 좀 저희 학과에서는 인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만약 못 한다는 공고가 뜨면 바로 그냥 카톡이나 네, 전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음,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 또 해도 되나요, 질문?
네네, 상관없습니다.
네, 계속 하셔도 돼요.
저 기능해부학
네.
네.
대체로 뭐 배우는지 알고 싶어요.
어, 이제 저희가 소개, 소개해드렸던 건 되게 간단한 내용인데 혹시 책 받으셨나요?
어,
아직 못 받았어요.
아, 그럼 이제 처음에 저희가 설명해드렸던 기초운동학 용어 배우고 그리고 뼈 배우고 관절 되게 좀 많이 배우고 이제 근육에 들어가게 되면은 파트별로 나눠서 어깨 쪽을 이루는 근육들 그리고 뭐 어깨뼈나 갈비뼈 사이에서 이루는 근육 아니면은 뭐 위팔뼈나 노뼈자뼈에서 이어, 그 이루는 근육들이 있고 이 근육들이 어, 닿는 곳과 이는 곳이 있어서 어느 쪽으로 작용하는지에 따라서 작용하는 작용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걸 이제 그런 거 배우고 자, 작용 배우고 어디에 붙고 어디에서 붙는지 이런 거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시험에서는 아마 그 이는 곳 닿는 곳 외우시고 작용 많이 외우시면은 아마 많이 맞으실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저희 삼십 분 강의를 하게 됐는데 혹시 강의 내용은 괜찮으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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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럼 이, 이것으로 아틀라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